야, 나왔음. 야, 뭐하냐? 동생 왔는데.
뭔 컨셉이야 이거?
뭐가 뭔 컨셉이야? 나 오빠 친동생이잖아.
뭐라고?
네 친동생.
미친년인가 얘?
야, 이선민. 컴퓨터 안 하냐?
도라이가 이거. 어?
컴퓨터 안 하냐고.
나 이거 지금 전기세 내야 돼.
컴퓨터 해, 빨리. 컴퓨터로 하면 되잖아.
컴퓨터는 못 보내 이거 뭘?
야, 컴퓨터 좀 해, 빨리.
컴퓨터 왜? 아씨, 야, 컴퓨터 왜? 뭐?
아, 좀 비켜. 나 컴퓨터 좀 하게. 아, 몇 시간째 하고 있는 거야? 빨리 나와줘.
또라이인가 이거 뭐?
아니, 지금 3시간만 한다며. 근데 왜 7시간이나 하고 있어?
방금 앉았잖아.
엄마한테 일러.
뭐? 너네 엄마가 누군데?
니네 엄마랑 우리 엄마랑 같잖아. 빨리 비켜줘. 컴퓨터 좀 하게.
야!
아, 빨리 나와.
니가 하라며!
지금 7시간째 하고 있잖아.
2분 됐어. 어?
빨리 나와.
아, 저,
아, 진짜 오빠 짜증나.
또라이인가 저거.
야, 이선민.
저 새끼 저 언제까지 할 거야 이거?
니 내 방 들어왔지?
내 방 들어왔냐고?
어.
내 사무실이야! 여기!
야, 니가 내 물건 만졌지?
네가 내 물건 만진 거야 지금.
짜증나. 나가 빨리.
뭐라고?
나가라고.
야, 전기세도 내자.
내 방이니까 나가라고.
여기 방 아니야.
나가. 아, 내 방에 함부로 들어오지 마. 왜 이러는 거야?
너 뭐, 야, 사전 협의된 거야 뭐야?
짜증나. 빨리 나가. 빨리 나가라고. 빨리 나가.
야! 아!
아, 나가라고. 아, 노크 좀 하고 들어와.
야! 우리 엄마 이름 뭐라고?
왜?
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저 새끼 또 뭐 하려고 저, 야! 헤헤헤. 야, 저 입 좀 막아라, 저 청테이프로.
오라버니, 오라버니, 청소 다 했어요.
예, 들어가세요, 아줌마.
약속하신 대로 10,000원 주세요.
어? 뭐라고?
아니, 오라버니가 청소하면 10,000원 주신다 했잖아요. 빨리 10,000원 주세요.
내가 언제?
아, 주신다 했잖아요.
그 10,000원 지금 전기세 보태야 돼!
아, 10,000원 줘! 청소하면 10,000원 준다며!
언제?
왜 10,000원 안 줘?
언제?
청소하면 10,000원 준다 했잖아. 왜 말을 바꿔?
와, 이 새끼 목청 두 개 있냐, 너? 거기?
빨리 10,000원 내놔.
10,000원이 어딨어, 내가 너한테 줄 10,000원 전기세 내야 되는데.
엄마한테 다 말한다.
너 때문에 지금 계좌번호 자꾸 틀리는 거 알아? 몰라!
몰라! 너한테 다 말할.
엄마가 누구 엄마인데?
엄마!
왜?
오빠가 때렸어.
너니?
혼내줄 거지? 알았어, 엄마 이따 와서 혼내줘.
어? 엄마!
어, 끊어, 엄마.
엄마! 엄마!
봤지? 엄마가 너 혼낸대. 아빠한테 일러?
아빠 이름 뭔데?
응.
아빠 이름, 엄마 이름 똑같은 게 어딨어 지금?
아씨, 야. 야, 이선미! 이거 뭔데? 변태 새끼 아니야, 이거.
뭔데 그게?
나도 이제 어른이야. 모를 것 같냐?
야, 제작 잘해왔네.
진짜 이런 거 좀 내 방에 놓지 마.
뭔데 그게?
네가 알겠지. 내가 어떻게 알아?
뭘? 아이씨!
봐봐, 네 냄새지?
휴지 냄새잖아!
어우, 진짜. 아! 이런 거 좀 하지 마! 이런 거 좀, 이런 거 좀!
뭐? 뭔데 이게?
아우, 더러워, 진짜.
뭔데 이게?
휴지 아니야, 네가 쓴 거.
뭘 써?
아니야?
나 똥 싸고 물로 씻어! 이 새끼 가져가지. 아! 아이씨! 진짜, 진짜 야, 그만해.
안 그럴게요.
뭐?
안 그럴게요. 어, 오빠, 나 이거 다친 거 같아. 아, 진짜 아파요, 오빠. 구라.
또라이 새끼. 야, 같이 나가. 저기 있어서 그러냐고 지금.
아, 오빠!
너 못 나가 너. 너 진짜. 짜!